2022 1학기 중간고사 영동고 22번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 좋은 문제입니다. 별표 하나 칠게요. 표는 3주기 원자 A와 3주기 원자 B의 음이온인 B-에 대한 자료이다. 자, 3주기 원자 A고요. 3주기 원자 B의 음이온인 B-래. 전자껍질 가부터 다는 각각 원자핵에서 가장 가까운 세 개의 전자껍질 중 하나이다. 원자 핵으로부터의 거리는요, 가가 나보다 크다. 그럼 이게 뭐 3주기, 2주기일 수도 있고요. 2주기, 1주기일 수도 있죠. 그죠? 됐죠? 괜찮을까요? 그럼 바로 갑시다. 자, 일단 A가 3주기 원자입니다. 3주기 원자. 그러면 일단 누가 더 크냐면요. 나보다 가가 크죠. 됐죠? 그러면 나는 일단 전자가 채워져 있어야죠. 원자니까. 됐죠? 나는 전자가 채워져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럼 나는 전자가 채워져 있으려면 일단 가가 나보다 크니까, 그죠? 가가 나보다 크니까 전자가 채워져 있으려면 나는요, 두 개일 수도 있고요. 됐죠? 괜찮죠? 그다음에 1주기면 그 다음에 8개도 있죠. 2주기면. 그러면 8개로 해버리면 이거 뭐야? 그죠? 숫자가 너무 커지잖아. 그죠? 전자가 8개가 안 되는 거지. 그죠? 8개가 넘어가 버리는 거죠. 그죠? 껍질 하나에 8개밖에 안 되는데, 그죠? 최대가, 그죠? 즉, 뭔가요? 이거는 2가 맞겠죠. 2가. 됐죠? X가 2여야지. 그죠? X가 2여야죠. 여기 8 나오고요. 됐죠? 여기 3 나오는 거야. 그죠? X가 2여야지. 그죠? 될까요? 그럼 당연히 우리 확인할 때, 그죠? 나가 전자가 2개 채워진 거니까, 그죠? 요게 1주기네, 1주기. 그죠? 요게 1주기. 됐죠? 괜찮지? 그러면 2, 8, 3 채워진 겁니다. 그러면 세 번째 껍질까지 간 거죠. 그죠? 그럼 요게 2주기겠다. 그죠? 8개 채워야죠. 그죠? 원자니까. 그죠? 차근차근 채워야죠. 그죠? 그럼 요게 이제 3주기겠네. 확인될까요? 그러면 2, 8, 3이야. 그죠? 그럼 10개, 13개다. 원자번호 13번. 남아 R, 알루미늄. 됐죠? 3주기 맞고. 괜찮을까요? 그 다음에 3주기 원자의 음이온인 B-. 자, 이건 고민할 필요 없겠네. 그죠? B- 3주기. 그죠? 원자번호 17번. 그죠? 염소. 염소. 그죠? 확인될까요? 그죠? 남아 알규인 황염. 그죠? 염소가 17쪽이니까 마이너스 나오겠죠. 됐죠? 그러면 전자를 채울 때 이제 쉽네요. 우리 1, 2, 3주기 했으니까 요거 몇 개 채워야 돼? 전자 채울 때. 2개, 8개, 그죠? 8개 채워야지. 하나 얻어서 17번인데 17번처럼, 아르곤처럼. 그죠? 2개, 8개, 8개 나오려면, 자, 1주기가 2개 나오려면 요거 4. 그죠? 그래야지 2 나오죠.
됐죠? 요거 4입니다. 그죠? 요거 8 나오네요. 3주기 8. 그죠? 1주기 2 나오고요. 요거 4죠. 그죠? 요거 8. 2주기 8 나온다. 그죠? 다 끝났네. 그죠? 괜찮을까요? 끝났습니다. 답 체크만. 자, x 플러스 y는 첫 번째부터. 자, x는 우리 좀 전에 2였죠? 2, 그죠? 2였죠? 2, 그죠? 2였죠? 그죠? x는 2고요. Y는요? 4였네요. 그죠? 2 더하기 4는 6 맞겠죠? 그죠? 기억 맞습니다. 니은번에 원자번호 A와 B, A는요 13번이고요. B는 17번입니다. B가 더 크죠? 됐죠? 틀렸고요. 뒷번에 전자수 A3 플러스, 자 13번 알루미늄 A3 플러스 3개 이런 거니까 10개, 13개가 아니라 플러스 B 마이너스, 그죠? 원자번호 17번, 그죠? 17번 염소, 그죠? Cl 마이너스 17개가 아니라 18개, 그죠? 그럼 더하면 28 맞네요. 정답은 기역 디귿. 됐죠? 전 문제입니다. 2022 1학기 중간고사 영동고 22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